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햇살에너지 농사 융자 지원 사업에 총 120억 원을 투입해 태양광 사업자에게 1% 저리 융자를 지원한다고 지난 12일 밝혔습니다. 햇살에너지 농사 융자 지원 사업은 경상북도가 지난 2016년부터 전국 최초로 에너지사업 육성기금을 조성해 태양광 설치에 따른 시설 자금을 융자하는 사업입니다. 이는 신재생 설비의 보급 확대를 통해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도내 농업인의 농외소득 증대를 도모하자는 취지입니다. 즉 태양광 발전시설을 축사나 식물재배사 등 각종 농업 관련 시설의 유휴부지에 설치하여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전력 거래시장에 판매함으로써 농가 소득 창출은 물론 탄소중립 실현의 목표에도 효과가 있는 일석이조의 사업인 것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공고일 현재 도내에 실제 주소를 둔 농축산어업인 또는 농축산어업 관련 단체이며, 지원 규모는 개인의 경우 시설 용량 100kW 기준 1억 4천만 원, 단체의 경우 시설 용량 500kW 기준 7억 원까지입니다. 융자 조건은 6개월 거치 11년 6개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연리 1%가 적용됩니다. 다만 향후 식량안보와 농지 훼손 우려 등을 고려해 논이나 밭, 과수원 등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되는 토지, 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거나 준공검사가 완료되지 않은 건축물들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반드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햇살에너지 농사 융자 지원사업 신청서는 이달 13일부터 4월 9일까지 경상북도 환동해지역본부 에너지산업과로 우편 또는 방문 접수를 하시면 되고, 지원 대상자의 경우 도내 거주기간, 농축산어업 종사기간 등을 평가하고 햇살에너지농사 추진단 심사위원회에서 사업 계획의 적정성과 설치 위치 등을 심사한 이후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 동해안 전력산업국 관계자는 햇살에너지농사 융자지원 사업은 낮은 대출금리와 더불어 안정적인 농외소득 창출 효과까지 검증되면서 매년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며 농축산어업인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부의 신재생 축소 일변도의 정책과 달리 다행히 현재 국내 각 자치단체는 태양광 관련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태양광 보급 지원 사업을 필두로 강원도의 신재생 건물 지원 사업, 충청남도의 재생에너지 보급 확산 사업, 전라북도의 마을 단위 태양광 조성 사업, 전라남도의 신재생 보급 융복합 지원 사업, 경상남도의 영농형 태양광 시범 사업 등 그 수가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많은 지자체에서 태양광 관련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이유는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로 인한 지역 경제 활성화, 에너지 자립도 향상, 환경보호 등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초기 투자 비용이 다소 높고 부지 확보에 어려움이 따른다는 점, 특히 태양광 발전 시설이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나 전자파나 중금속 발생 등을 우려해 주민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부분은 여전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각 지자체는 태양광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주민 수용성 확대라는 중장기적인 목표를 더욱 공고히 하고 마을 단위의 주민 참여형 태양광 사업 모델을 점진적으로 늘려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